XM3 TC260 인스파이어 모델이고요. 24년식으로 바뀌면서 범퍼도 이제 기존이랑 틀리게 하이브리드랑 동일한 범퍼로 적용이 돼서 굉장히 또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 기존에 구매하셨던 분들은 이제 범퍼만 바꿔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인스파이어 모델 같은 경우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고요. 1.6 GT에는 그냥 이렇게 원톤 휠로 들어가고, 그게 좀 다른 점이고, 뭐 이런 패턴, 요 펜더 가니쉬 요게 좀 다르죠, 모양이. 그리고 요 웰컴 라이트도 추가로 생겼습니다. 그 추가 옵션 10만원 정도만 추가를 하시게 되면 요 웰컴 라이트 옵션도 추가로 적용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들어가 있어서 또 좋고요. 보시면 여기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XM3가 소형 SUV지만 인기가 많은 게 이렇게 탑승하기도 편안하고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인스파이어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옵션도 이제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 adaptive cruise, 여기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는 여기에 빠져 있고, 열선 시트랑 이렇게 자동 주차가 들어가 있습니다. USB 포트도 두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AUX도 있고요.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ambient light는 여기 시동 버튼 하단에도 들어가 있고요. 이쪽 하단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선으로 이렇게 휴대폰과 연결하게 되면 애플 카플레이라든가 뭐 안드로이드 이런 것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보시면 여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요 idle stop and go 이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요 XM3가 왜 인기가 많냐면 차 크기도 좀 작은 데다가 소형 SUV이기도 하고 금액대도 좀 저렴하고 여러모로 좀 많이 갖췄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또 인기가 많거든요. 승차감도 편안하고, XM3 같은 경우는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도 되게 더 좋은 게 하이브리드지만 거의 전기차에 가까울 정도로 그런 주행 성능이랑 주행 안정성을 보여줘서 오히려 이런 내연기관 XM3보다 하이브리드 XM3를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지금 할인도 많이 되고 있으니까요. 거의 뭐 XM3 1.6 GT라든가 TC260보다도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 승차감을 더 제공해 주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훨씬 더 좋습니다. 보시면 여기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스티어링 휠 열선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런 온도 조절하는 다이얼도 조작하시다 보면은 고급스러움도 느껴볼 수가 있고요.
연비는 여기 13.2가 나오고, 뒷좌석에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이 빠져 있습니다. USB 포트도 들어가 있고, 선루프는 XM3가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엔 송풍구랑 armrest 이렇게 컵 홀더도 들어가 있고요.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하고, 윈도우 몰딩이라든가 사이드 미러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됐고요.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게 여유롭기 때문에 차박하시기에도 괜찮고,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되게 또 여유롭고요. 이 커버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렇게 듀얼 머플러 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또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됐고, 관통은 아니고 페이크긴 하지만 아무튼간에 이 XM3 모델도 할인 많이 되니까요. 일반 요 1.6 GT라든가 요 하이브리드 아니면 TC260 할인 많이 되니까요. 전화 주시면 안내드릴게요.